3 2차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고 그때 x값을 각각 구하자라고 했는데 1번부터 식을 정리하고 갈게요. Y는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8에서 이 부분은 지금 x 플러스 3이라고 묶일 수 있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9만큼을 더하고 빼줘야겠죠? 그래서 3개 묶어보면 x 플러스 3의 제곱, 상수 2개 계산하면 마이너스 1. 그럼 얘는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1이 되죠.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래프가 일단 여기 계수가 1이기 때문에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한 꼴이죠. 그 말은 최소값을 갖죠. 최소값은 x는 마이너스 3일 때 마이너스 1이 된다라는 의미가 되죠. 얘일 때 얘가 된다라고 꼭지점의 좌표를 그대로 가져와서 활용하면 됩니다. 같은 방법으로 2번도 정리해보면 y는 마이너스 x제곱 8x 마이너스 10. 그러면 마이너스로 묶어서 이렇게 바꿔주고 얘는 16만큼 더하고 빼줘야 완전 제곱식으로 묶이겠죠? 앞에 세 개항 묶어서 x-4의 제곱, 뒤에 두 개항 마이너스 6, 여기에 마이너스 부호가 앞에 붙어있기 때문에 다시 식을 바꿔주면 마이너스 x-4의 제곱 플러스 6이 됩니다. 그럼 꼭지점의 좌표가 4,6이고 그래프가 음수 계수를 갖기 때문에 위로 볼록한 꼴이니까 최대값을 갖죠. 최대값은 x는 4일 때 6이 된다라고 찾아줄 수가 있습니다. 2번에서는 이렇게, 1번에서는 이렇게. 하나 명심해야 되는 건 최소값이 있다는 것은 최대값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고, 최대값이 있다는 것은 역으로 최소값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뜻이죠. 3번 넘어가 보면 y는 마이너스 2x제곱 4x 5 마이너스 2로 묶습니다. 여기서 1만큼 더하고 빼야겠죠? 이렇게 해주고 나면 이 세 개항을 묶을 수 있죠. X 플러스 1의 제곱, 뒤에 두 개 묶어서 마이너스 2분의 7, 여기에 마이너스 2가 붙어있는 상태. 그러면 분배해주면 y는 마이너스 2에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7이 됩니다. 그러면 얘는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1,7이라고 할 수 있고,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음수 계수를 갖기 때문에 위로 볼록한 그래프 최대값은 x는 마이너스 1일 때 7이 된다라는 뜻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되고, 마찬가지로 최소값은 존재하지 않죠.